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이 독특한 건물, 마치 동부의 맨해튼 한복판을 그대로 옮겨온 것 같지 않으신가요? 여기는 바로 라스베이거스의 뉴욕 뉴욕 호텔 앤드 카지노입니다. 이 호텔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문을 열었고, 이름 그대로 뉴욕이라는 도시를 통째로 테마로 삼은 리조트예요. 라스베이거스가 단순한 도박 도시에서 전 세계 테마를 차용한 관광 도시로 발전하던 천구백구십 년대 파리의 에펠탑, 이집트의 피라미드, 베네치아의 운하처럼 미국의 심장부 뉴욕도 테마로 등장하게 된 것이죠. 외관을 한번 보시면 정말 놀랍습니다. 맨해튼의 유명 건물들이 미니어처처럼 줄지어 서 있는 모습 바로 보이시죠? 먼저 가운데 가장 높은 건물은 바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입니다. 천구백삼십일 년에 지어진 뉴욕의 상징적인 마천루죠. 원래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기도 했습니다. 그 옆으로는 크라이슬러 빌딩도 보입니다. 첨탑처럼 빛나는 금속 장식이 인상적인데요. 이 건물은 자동차 회사인 크라이슬러가 지은 것으로 아르데코 양식의 정수를 보여주는 뉴욕의 보석 같은 건물이죠. 그리고 중간중간 회색이나 갈색 계열의 벽돌 느낌 건물들은 뉴욕 시내의 일반적인 고층 상업용 빌딩들을 재현한 것입니다. 심지어 버라존 빌딩처럼 이름만 따오고 디자인은 다소 다르게 재해석된 건물들도 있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아래를 한번 봐주세요. 바로 브루클린 브릿지가 축소된 모습으로 재현되어 있죠. 실제 다리의 약 삼분의 일 크기 정도인데요. 관광객들이 걸어서 건너며 사진을 찍기 아주 좋은 포인트입니다. 마치 이 사막 한가운데에서 뉴욕의 강을 건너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정문 쪽을 보시면 자유의 여신상이 서 있는 것도 눈에 띕니다. 실제보다 작게 만들어졌지만 뉴욕이라는 도시의 정신을 상징하는 아이콘이기에 이곳에서도 빠지지 않고 세워져 있답니다. 또 하나, 건물 사이를 가로지르며 보이는 저 롤러코스터 보이시나요? 이름하여 빅 애플 코스터입니다. 맨해튼 빌딩들 사이를 뚫고 지나다니는 이 롤러코스터는 뉴욕이라는 도시가 가진 빠른 리듬, 혼잡함, 그리고 스릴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이처럼 뉴욕 뉴욕 호텔의 외관 전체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라스베이거스에 오신 여러분이 잠시라도 뉴욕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느끼게 하려는 환상적인 연출이죠. 뉴욕 뉴욕 호텔 내에 있는 주요 식당가와 생맥주집, 추천할 만한 명소들을 중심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가이드 신형우 중심 먹거리를 찾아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이 들어가 보실 이 구역은 뉴욕 뉴욕 호텔의 실내 쇼핑 레스토랑 거리입니다. 여기는 단순한 호텔 내부가 아니라 뉴욕 시내의 뒷골목, 특히 맨해튼의 이스트 빌리지, 리틀 이태리, 그리니치 빌리지 등을 본따서 꾸며놓은 공간이에요. 천장에는 인공 하늘과 가로등이 달려있고 벽돌 외관과 철제 계단, 낙서 스타일의 그래피티, 뉴욕 택시 간판까지 보시면 정말 정성스럽게 재현해 놓았답니다. 첫 번째, 내가 젊은 날 좋아 알았어 많이 찾았던 생맥주집 브루클린 브루어리 브루클린 브릿지 바 앤 그릴입니다. 생맥주 한잔 하시기에 가장 인기 있는 곳입니다. 이름은 브루클린 다리에서 따왔고 뉴욕식 수제 맥주와 피자를 함께 파는 곳이에요. 뉴욕 현지의 유명 브랜드 맥주인 브루클린 라거 등을 마실 수 있고 바 테이블도 뉴욕식으로 길게 뻗어 있어 혼자 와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유명한 뉴욕 피자 샌드위치를 맛볼 수 있는 그린버그 델리 식당이랍니다. 뉴욕 스타일 델리 샌드위치를 파는 곳으로 뉴요커들이 점심으로 즐겨 먹는 파스트라미 샌드위치, 콘드비프 등이 유명합니다. 퀘사디아나 핫도그도 있지만 진짜 뉴욕식 델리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곳이 최고입니다. 간판도 클래식 델리 느낌 그대로예요. 세 번째는 그 유명한 브루클린 브릿지 이탈리안 키친집 빌리지 스트리트 이터리입니다. 이 구역은 리틀 이태리 스타일로 꾸며진 이탈리아 식당가인데 작은 골목 안에 피자, 라자냐, 파스타 등을 파는 미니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분위기가 좋아 현지인도 많이 찾습니다. 네 번째로는 나단스 페이머스 핫도그집입니다. 아이들하고 가면 참 좋아하는 곳입니다. 뉴욕 코니아일랜드의 명물 핫도그 전문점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부터 뉴욕에서 사랑받아온 브랜드로 뉴욕 여행을 가본 분이라면 익숙한 이름일 텐데요. 라스베이거스에서도 똑같은 핫도그를 맛볼 수 있습니다. 퀵 스낵으로 최고죠. 다섯 번째는 서부에 노아베글이 있다면 동부 뉴욕에는 뉴욕 프레첼과 베이글 가판대가 있습니다. 맨해튼 거리처럼 호텔 내부에도 노점 스타일의 프레첼, 베이글 가판대가 있습니다. 소금 뿌려진 따뜻한 프레첼이나 치즈 소스 찍어 먹는 간식은 가볍게 먹기 좋고 사진 찍기에도 좋아요. 여섯 번째로는 Nine Fine Irishman 선술집으로 내가 참 많이 다녔던 장소로 뉴욕, 뉴욕 호텔의 대표적인 pub and live music bar입니다.
정통 아일랜드 음식과 수제 맥주, 그리고 밤이 되면 시작되는 전통 아이리시 밴드 공연까지 즐길 수 있는 곳이죠. 뉴욕의 아이리시 커뮤니티 감성까지 재현한 공간으로 분위기가 매우 활기찹니다. 이곳은 특히 밤에 가면 진짜 뉴욕 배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곱 번째는 빅 애플 롤러코스터 옆 디저트 존입니다. 롤러코스터 탑승장 인근에는 뉴욕식 도넛, 아이스크림, 슬러시 등을 파는 디저트 가판대가 많습니다. 디저트도 그냥 먹는 게 아니라 뉴욕식 페이스트리 스타일로 되어 있어 보는 재미, 먹는 재미가 모두 있습니다. 식사도 식사지만 이 내부 거리는 뉴욕을 안 가던 뉴욕을 느낄 수 있는 식당, 영화, 호텔 내부 자체가 포토존이에요. 철제 소방 계단 밑에서 찍는 사진, 벽돌 벽 앞에서 핫도그 들고 찍는 사진은 인스타그램에서도 인기랍니다. 라스베이거스 뉴욕 뉴욕 호텔의 식당가는 단순한 음식 공간이 아니라 뉴욕에서 길거리 음식을 즐기며 골목을 걷는 그 느낌을 그대로 재현한 테마 공간입니다. 관광 중 배가 고프거나 간단한 맥주 한 잔이 생각날 때 혹은 도시 감성 사진을 찍고 싶을 때 꼭 들러보세요. 뉴욕 뉴욕 덧 호텔은 총 객실 수는 약 이천이십사 개입니다. 스탠다드 룸부터 시작해서 스위트룸까지 다양한 등급이 있고 객실 내부는 뉴욕 아파트 스타일을 본떠서 꾸며져 있습니다. 붉은 벽돌 느낌의 벽지, 블라인드, 그리고 메탈 프레임 가구 등이 특징입니다. 외관은 복잡해 보이지만 내부는 의외로 잘 연결되어 있고 구조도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투숙객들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음은 카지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호텔의 카지노는 약 팔천사백 제곱미터, 약 구만 평방피트 규모로 라스베이거스 스트립에서는 중간 정도 규모입니다. 슬롯 머신, 비디오 포커, 테이블 게임, 그리고 스포츠 베팅 존까지 갖추고 있으며 카지노 안쪽에는 전형적인 뉴욕 지하철 스타일의 인테리어도 일부 연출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곳의 테이블 게임 구역은 브로드웨이 존, 타임스 스퀘어 존 등 뉴욕 지명으로 구분되어 있어 도박을 하면서도 뉴욕의 거리 이름 속을 뉴욕 뉴욕 덧 호텔은 총 객실 수는 약 이천이십사 개입니다. 스탠다드 룸부터 시작해서 스위트룸까지 다양한 등급이 있고 객실 내부는 뉴욕 아파트 스타일을 본떠서 꾸며져 있습니다.
붉은 벽돌 느낌의 벽지, 블라인드, 그리고 메탈 프레임 가구 등이 특징입니다. 외관은 복잡해 보이지만 내부는 의외로 잘 연결되어 있고 구조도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투숙객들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음은 카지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호텔의 카지노는 약 팔천사백 제곱미터, 약 구만 평방피트 규모로 라스베이거스 스트립에서는 중간 정도 규모입니다. 슬롯 머신, 비디오 포커, 테이블 게임, 그리고 스포츠 베팅 존까지 갖추고 있으며 카지노 안쪽에는 전형적인 뉴욕 지하철 스타일의 인테리어도 일부 연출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곳의 테이블 게임 구역은 브로드웨이 존, 타임스 스퀘어 존 등 뉴욕 지명으로 구분되어 있어 도박을 하면서도 뉴욕의 거리 이름 속을 걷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뉴욕 뉴욕 호텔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 작은 요소까지도 뉴욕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제부터는 재미있는 숨어있는 이야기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자유의 여신상 레플리카는 미국 국기 대신 스포츠 유니폼이 걸린 적이 있습니다. 이천일 년 라스베이거스는 엔에이치엘 하키팀 베가스 골든 나이츠가 생기기 훨씬 전이었고, 당시 라스베이거스의 스포츠 팬들은 다른 도시 팀들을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뉴욕 양키스가 월드시리즈에 진출했을 때 뉴욕 뉴욕 호텔의 자유의 여신상에 양키스 유니폼을 입혀 응원을 했던 적이 있었죠. 이 장면은 뉴스에도 나올 만큼 인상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구공일 테러와 관련된 추모 장소가 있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뉴욕의 세계무역센터가 공격을 받은 이후 이 호텔의 자유의 여신상 옆에는 간이 추모 벽이 세워졌고 수많은 관광객과 시민들이 소방관과 경찰을 추모하며 깃발과 편지를 붙이거나 노란 리본을 매달았습니다. 그 이후 호텔 측에서는 그 공간을 영구적인 추모 공간으로 바꾸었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며 고개를 숙이곤 합니다. 단순한 관광지 이상의 감정을 건드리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호텔 내부의 거리 이름은 실제 뉴욕의 이웃을 본따서 명명되었습니다. 그리니치 빌리지, 타임스퀘어, 첼시, 리틀 이태리, 헬스 키친 등 각 공간마다 그 지역의 색깔과 음식을 반영한 레스토랑이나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으며, 예를 들어 리틀 이태리 존에는 이탈리안 피자와 젤라토 가게가, 첼시 존에는 힙한 바와 트렌디한 숍이 들어서 있습니다. 네 번째, 롤러코스터의 이름은 원래 맨해튼 익스프레스, 맨하탄 익스프레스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이후 빅 애플 코스터, 빅 애플 코스터로 이름이 바뀌었고 지금은 라스베이거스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놀이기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약 백팔 킬로미터에 달하며 뒤로도 도는 코스가 있어 꽤 스릴 넘칩니다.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 호텔에 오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죠. 다섯 번째, 뉴욕 뉴욕 호텔은 영화나 드라마에도 자주 등장하는 촬영지입니다. 실제 뉴욕에서 촬영하기 어려운 경우 이곳을 배경으로 촬영하거나 씨지를 더 씹히는 방식으로 사용하기도 하죠. 오션스 일레븐, 씨에스아이, 라스베이거스, 엔트라지 등 수많은 영상 콘텐츠에서 이 호텔이 배경으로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호텔 입구 쪽에는 가짜 소방차와 뉴욕 지하철 입구처럼 생긴 조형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서 사진을 찍는 관광객이 줄을 서는 날도 있을 정도로 인기 있는 포토존인데요. 특히 한국, 일본, 유럽 관광객들이 뉴욕 분위기를 만끽하며 많이들 사진을 찍는 장소입니다. 정리하자면 뉴욕 뉴욕 호텔은 단순한 테마 호텔이 아니라 미국의 가장 상징적인 도시인 뉴욕에 대한 헌사와 패러디를 동시에 담은 공간입니다. 카지노, 쇼핑, 식사, 사진, 공연, 심지어 놀이기구까지 라스베이거스에서 가장 복합적인 체험을 제공하는 곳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텔을 지나가실 때 혹은 내부를 방문하실 때 이러한 숨어있는 이야기들과 디테일을 떠올리면 더 깊이 있고 감성적인 여행이 되실 겁니다.